그래서 일단은 코피피섬으로 무조건 넘어가야 돼서 섬으로 일단 갈 건데 지금 보트 기다리고 있거든요. 스피드보트인 줄 알았는데 long tail 보트네. 역시 tail 보트가 아니라 페리로 갈아타는 거였어. 이것도 모르고 바보같이. 어우, 시원하다. 왔다 드디어. 와. 와, 달라 달라. 결국에는 내일 오후로 미뤘습니다, 다이빙. 여기 세븐일레븐 있네. 아, 혼자 돌아다니러 나왔는데 바로 또 스콜이 올. 와, 어디 이러냐? 바로 또 스콜이 올 것 같네. 와, 비가 올 것 같아갖고 식당에 들어왔는데 역시나 스콜이 옵니다.
팔라펠 병아리콩하고.
아까는 비가 와서 못 봤는데 이쁩니다. 아주 훨씬 한적하고요. 훨씬 더 touristic하긴 한데 이 5시간 반 동안 처잔 놈. 근데 뭐 덕분에 뭐 오늘 비 와서 못했던 거를 약간 체력 회복에 쓸 수 있는.
아, 맞죠, 맞죠.
내일은 아침 7시 20분부터 스쿠버 다이빙을 하고 오후에 와서는 아마 지칠 거라서 뭘 많이 못할 것 같은데 선셋 보거나 투어 할 거 예매하고 그리고 뭐 괜찮으면은 그 강사님이 만약에 저녁 식사 초대해 주시면 거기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응?